컴퓨터 켰을 때 켜자마자 시작되는 시작 프로그램들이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런 것도 자동으로 뜨는 게 있고요. 일일이 끄기 상당히 귀찮고 사용하지도 않는데 그거 해제하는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단 이렇게 시작 눌러주시고 msconfig라고 치시면은 여기 하나 뜨거든요. 이거는 윈도우 7, 10, 11 뭐 모두 다 공통입니다. 지금 이거는 윈도우 10 기준이긴 한데 이런 화면만 좀 다르긴 하거든요. 여기서 시작 프로그램을 눌러줄게요. 이렇게 간 다음에 여기서 작업 관리자 열기 눌러주시고 시작 프로그램이 이렇게 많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단 방금 보시면은 요 한 체크가 이게 떴어요. 그래서 여기서 사용을 사용 안함으로 이런 식으로 바꿔줍니다. 요 마이박스 런처도 있었거든요. 요것도 오른쪽 눌러주셔서 사용 안함으로 눌러줍니다. 그리고 나서 X 눌러주시고 확인 눌러줄게요. 재부팅 바로 해보겠습니다.
재부팅 되는 거 모두 보여드리려고 one take로 촬영하고 있습니다. 중간에 멈춘 거 없습니다.
재부팅이 완료됐고요. 이제 뜨는지 안 뜨는지 바로 실시간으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아까와는 다르게 이제 아무것도 안 뜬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